요즘에 빠진 향은 이 제품입니다. 엊그제 이제 뻐장에 앉아있는데 어떤 여자분이 저를 툭툭 치시는 거예요. 메모장에 향 뭐냐고 저 알려달라고 이제 메모장에 써서 보여주시더라고요. 이거 향따 당한 템이에요. 민준이도 이것만 뿌리고 나가면은 향 되게 좋다고 많이 말해요. 제가 인스타에서도 소개했었는데 제가 꾸준히 쓰고 있는 롱테이크 제품입니다. 이 샌달우드 향은 딱 맡는 순간 가을 낙엽이 잔뜩 깔려있는 공원을 걷는 것 같은 이미지가 확 떠오르거든요. 트렌치코트 입고 좀 가을 여자 분위기 확 내고 싶을 때는 이 향이 제일 잘 어울려요. 이거 향 진짜 좋아요. 향수를 이렇게 직접적으로 많이 뿌리기보다는 손목에 한번 뿌려주고 이 소매 끝에 있잖아요. 소매 끝에 살짝, 머리 끝에 살짝 뿌려줘요. 바람이 불거나 제가 움직였을 때 은은하게 이렇게 잔향이 계속 퍼지도록. 이렇게 디자인도 작은 조약돌 모양처럼 되어 있으니까 화장대 오브제처럼 두기도 너무 좋고 소장 가치가 있어요.